와우! 달수네라이브! 토트넘이 신인 감독인 누누 산투 감독을 위한 선물을 준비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어떤 말이냐면은요, 어, 새로운 감독을 선임하게 되면 아, 우리 팀 잘 부탁드립니다. 네, 좀 우리 잘 끌어가 주세요. 이번엔 결과를 꼭 내야 됩니다. 이런 뜻으로 선수를 보강해줘요. 이거를 이제 일종의 선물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감독에게 이렇게 선수 보강이라고 하는 선물을 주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의 경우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렇게 새롭게 어, 지휘봉을 맡긴 경우, 두 번째는 그 감독이 우승이라고 하는 결과를 이끌어내게 되면 아, 고생하셨으니까 우리가 선물을 좀 드리겠습니다. 선수 보강을 해주게 되죠. 그 플릭 감독이 바이에른 뮌헨 이끌 때 그렇게 많은 우승을 했는데 선수 보강이 안 돼가지고 플릭 감독이 좀 화가 났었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죠. 여하튼 이제 이런 두 가지 경우 때 선물을 주게 되는데 일종의 이제 허니문 기간이죠. 어, 감독 새롭게 왔으니까 서로가 한번 잘해봅시다, 이런 뜻으로 보강을 또 해주는 겁니다. 이런 선물을 준비하고 있다는 건데, 근데 지금 토트넘이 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방식은 어떤 식으로 선물을 줄 거냐? 기존의 선수를 대거 정리, 팔고 그 이적 자금 판 돈으로 누누 감독에게 새로운 선수 영입해 주세요라고는 이적 자금을 주겠다는 겁니다. 이제 이런 이제 기사가 나온 건데, 저는 이걸 보면서 세 가지의 좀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뭐 약간 의문이라고 해야 될까? 뭐 생각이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어, 토트넘이 이 기사대로 음, 원하는 선수들을 다 팔 수 있을까? 사는 팀 입장으로 놓고 보자면 다 팔릴까? 이런 생각이 일단 첫 번째 좀 들었고요. 두 번째는 다 팔았다 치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원하는 이 액수를 다 벌 수가 있을까? 네, 원하는 액수가 좀 있거든요. 다 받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세 번째는 어, 새로운 감독인 누누 감독의 에이전트이자 유럽의 슈퍼 에이전트죠. 멘데스는 그냥 가만히 지켜볼까? 자기 선수를 심으려고 노력하지 않을까? 분명히 이 토트넘의 감독을 자기가 어쨌든 에이전트이기 때문에 여기도 자기 몫이 있을 거라 생각할 텐데, 자기 선수를 분명히 데려오려고 하는 것도 있을 텐데, 왜냐하면 자기 비즈니스니까. 이걸 그냥 이렇게 지켜만 볼까? 이 세 가지의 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이 관련한 기사는 어, 풋볼 런던의 골드 기자가 썼는데요. 토트넘이 울버햄튼에서 계약이 끝난 누누 산투 감독을 이제 데려왔잖아요. 이 년 계약을 좀 맺었는데, 음, 새로운 감독에게 팀을 좀 토트넘이 어쨌든 반전이 좀 필요한 상황이잖아요. 지난 시즌 칠 위로 끝났고 어, 유로파 리그도 좀 못 간 상황이기 때문에 이전 팀을 좀 전체적으로 리빌딩 해야 된다, 보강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적 자금을 좀 마련해 줘야 한다라고 하는 건데, 근데 돈이 없다는 거죠. 사실 뭐 토트넘뿐만 아니라 많은 팀들이 돈이 없잖아요. 지금 코로나의 여파도 좀 있고 토트넘은 새 구장의 건설 여파도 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 돈을 어떻게 선물을 마련할 건데 기존 선수 파는 방법밖에 없지 않아? 라고 해서 기존 선수 팔아서 그 돈으로 이적 자금을 주겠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일곱 명의 뭐 살생부라고 하는 표현은 좀 그런 것 같고요. 일곱 명의 이적 장부? 어, 이렇게 좀 표현해야 될 것 같아요. 최대 여덟 명까지도 지금 나와 있던데, 어, 이렇게 이적 장부가 좀 공개되면서 이 선수들을 좀 정리해서 음, 누누 산투 감독에게 새로운 리빌딩을 좀 맡기려고 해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리스트가 쭉 나왔는데 지금 일곱 명, 여덟 명 요의 명단을 보면 수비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지금 토트넘이 좀 많은 어떤 분석도 그렇고 저희가 좀 지켜봐도 그렇고 수비가 가장 좀 시급하잖아요. 좀 변화를 해야 되는, 보강을 해야 되는. 앞쪽은 손흥민, 케인, 물론 못 잡는다라고 하는 전제를 깔, 깔자면 수비를 일 차적으로 좀 리빌딩을 좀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래서 이 일곱 명, 여덟 명의 이적 장부에도 수비 쪽 자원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일단 토비 알더웨이럴트가 올라와 있어요. 벨기에 대표로는 뭐 유로에서 잘 뛰긴 하던데, 근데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 뛰면서는 확실히 좋았을 때보다는 폼이 조금 떨어져 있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토비 같은 경우는 음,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감독이 새로 누가 오든지 간에 토트넘 이제 좀 떠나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좀 했었죠. 그리고 지금 토트넘 입장에서는 어, 토비 알더웨이럴트와의 계약이 이 년 남았어요. 이천이십삼 년까지이기 때문에 이적료를 받으려면 지금 정리해야 돼요. 예. 근데 지금 토비가 나이가 적지가 않잖아요. 서른이 훌쩍 넘었기 때문에 야, 이 돈을 좀 받을 수 있을지, 만으로 지금 서른둘인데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토비도 떠나고 싶고 그다음에 팀도 보내서 이적료를 챙기려고 한다면 토비가 좀 대표적이고, 또 나머지 선수도 수비입니다. 센터백부터 한번 말씀 먼저 드리면 어, 지금 임대를 보냈던 본머스로 캐머런 카터 비커스도 지금 이적 장부에 지금 올라와 있어요. 지금 미국 출신의 센터백인데 스물세 살이죠. 어려요. 이 선수는 이제 뭐 토트넘에서 자리를 못 잡고 본머스로 이제 임대에 갔었는데 계약이 딱 일 년 남았거든요. 주력으로 좀 쓰지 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카터 비커스 같은 경우도 이적 시장에 지금 내보내서 어느 정도 돈을 벌고 싶다. 이 선수는 좀 나이가 어리니까 큰 돈을 못 받아도 뭐 충분히, 근데 지금 또 보내야 되겠죠. 계약이 다 끝나버리면 안 되니까. 또 이제 이 센터백부터 보면 에릭 다이어 또는 다비손 산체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곱 명에서 여덟 명 이렇게 얘기한 건데, 근데 에릭 다이어도 지금 만으로 이제 스물일곱 살, 그리고 다비손 산체스도 스물다섯 살, 한참 뛸 수 있는 나이인데, 근데 뭐 다이어나 산체스나 안정감이 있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물론 둘 다 내보내는 것은 좀 부담감이 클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또는 이렇게 한 것 같아요. 둘 중에 한 명은 남길 것 같은데, 근데 다이어나 산체스가 다 계약 기간이 삼 년 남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내면 이적료를 어느 정도 챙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둘 중에 한 명은 정리하겠다. 일단 이렇게 센터백들이 정리 명단에 좀 많이 들어와 있고요. 어, 또 이제 이름이 올라온 선수가 오른쪽 풀백인 오리에입니다. 스물여덟 살의 오리에인데, 일단 본인 자체가 토비처럼 뭐 떠나고 싶다 그래서 프랑스 리그 쪽 팀들하고 계속 파리도 그렇고 이렇게 연결됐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리에가 또 이제 계약이 일 년 남았어요. 지금 보내려면 지금 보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자리는 어, 지금 울버햄튼 출신의 누누 감독이 오기 때문에 도어티가 갑자기 탁 올라와서 주전을 잡을 공산이 높아요. 그러니까 오리에 입장에서도 남을 필요가 없고 팀 입장에서도 지금 보내야지 이적료를 조금이라도 챙긴다 이런 게 있겠죠. 그다음에 이제 또 한 명은 미드필더인 해리 윙크스인데, 해리 윙크스도 정리를 좀 해야죠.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만 보면 아홉 경기 선발 여섯 경기 교체로 뛰었는데 일단 뭐 존재감이 좀 미약했고, 그다음에 누누 감독 같은 경우는 허리 쪽에서 굉장히 강력한, 그리고 측면 쪽에서 윙백의 움직임을 많이 가져가는 그런 감독이기 때문에 허리 쪽에서 약간 좀 해리 윙크스는 쓰임이 좀 그럴 것 같아요. 근데 해리 윙크스가 지금 스물다섯 살이거든요. 그럼 계약이 또 삼 년 남았어요. 또 잉글랜드 출신이기 때문에 잉글랜드 버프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선수는 지금 팔아서 어느 정도 이적료를 챙길 수 있는 선수라고 볼 겁니다. 토트넘에서는. 또 윙크스도 저희가 남아서 누누 감독 아래서 뛰기가 어렵다고 한다면 떠난 선택이 나쁘진 않죠. 예. 그리고 이제 또 한 명의 선수는 예, 무사 시소코입니다. 무사 시소코 같은 경우도 아, 사실 좀 이제는 시소코를 위해서라도 토트넘을 위해서라도 서로 이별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해요. 어, 시소코가 이제 만으로 또 서른하나고 뭐 팀에서도 지난 시즌 겪으면서는 이제 존재감이 좀 많이 떨어졌고, 어, 나이는 서른이 넘었는데 계약이 일 년 플러스 일 년 옵션이 있어서 총 이 년이 남았어요. 그러니까 보내려면 지금 보내야 돼요. 못 보내면 나이는 차는 데다가 계약이 얼마 안 남으면 사실 돈 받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내려고 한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고요. 또 마지막 이제 이 선수는 어, 에릭 라멜라입니다. 라멜라도 지금이 딱 팔아야 돼요. 네. 어, 구십이 년생 만으로 스물아홉 살인데 지금 계약이 일 년 남았어요. 지금 안 보내면 나중에 이제 진짜 자유계약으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좀 이탈리아 세리아 쪽에서도 워낙 뭐 라멜라가 그쪽에 뛰다 온 선수이기 때문에 그쪽에서도 좀 관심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그다음에 이 선수가 또 주급이 높아요. 예, 지금 활약에 비해서는. 그래서 팀 입장에서는 돈도 좀 아끼고 이적료도 벌다고 한다면 라멜라도 지금 팔아야 되는 그런 시점에 와 있다. 이렇게 일곱 명에서 여덟 명의 선수들이 지금 토트넘 이적 정보로 올라와 있는데, 그래서 대신 이제 그러면 뭐 막 데려와야 된다라고 하는 선수들이 센터백 같은 경우는 일본 출신의 도미야스, 그다음에 어, 덴마크에 지금 대표팀 뛰고 있는 요아킴 안데르센, 이렇게 센터백들이 또 이름에 올라와 있고, 또 뭐 인시네라든지 로카텔리, 베라르디 이런 이제 이탈리아 쪽 선수들이 좀 포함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는 여러분들 어때요? 제가 아까 들었던 세 가지 이걸 보면서 첫 번째, 이 선수들이 다 팔릴 수 있을까? 요즘 이적 시장이 뭐 다른 팀들도 코로나 때문에 돈이 없어요. 어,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돈 주고 이렇게 안 사고 무슨 자유계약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뭐 서로 바꾼다든지 임대하다든지 이러려고 하는데, 지금 쭉 팔겠다라고 이름이 올라온 선수들은 사실 토트넘에서도 뛰기 어렵거나 폼이 좀 떨어져 있는 선수들인데 다른 팀에서 돈을 어느 정도 데리고 가기 쉽지 않은 선수들이죠. 그런 점에서 팔릴까? 라고 하는 게 다. 두 번째, 다 팔아도 아까 처음에 일억 파운드를 이 선수들을 다 정리해서 벌겠다는 건데 천육백억 정도를 이거 다 받을 수 있을까? 이거는 너무 토트넘 입장 아닐까? 어, 사는 팀들이 천육백억 주고 이 선수들을 어쨌든 뭐 나눠 사긴 하겠지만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 세 번째는 멘데스라고 하는 슈퍼 에이전트가 지금 파라티치가 아무래도 이탈리아 출신이기 때문에 지금 다 이탈리아 쪽의 리그에 뛰고 있거나 그 선수들하고 연결이 되고 있는 건데 분명히 자기 지분을 요구할 것 같은데 우리 선수들 몇 명 지금 멘데스 사단이 굉장히 많아요. 포르투갈 라인들이 뭐 울버햄튼도 누누 산투 감독을 꽂으면서 포르투갈 라인들로 코어 라인을 다 짰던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 물론 이제 분명히 협상하는 과정에서는 이게 레비가 뒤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멘데스가 쉽게 자기 맘대로는 못할 거예요. 그래도 이 사람도 어우 쉬운 사람이 아닌데요. 유럽에서도 알아주는 슈퍼 에이전트이기 때문에 분명히 자기 몫을 주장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보도 나오는 것처럼 그냥 파라티치 혹은 레비 회장이 원하는 대로 될까? 약간의 마찰이 있지 않을까? 혹은 약간의 그런 교통정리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쨌든 음, 지금 확실히 그건 있는 것 같아요. 누누 감독이 오면서 선수단의 변화는 크게 이루어질 가능성은 있다. 그게 뭐 멘데스 라인이 들어오건 파라티치 라인이 들어오건 간에 이런 변화의 가능성이 좀 큰 것 같고요. 또 그러면서 이 변화의 과정에서 리빌딩을 놓고 보면 어, 손흥민과 케인 선수도 어떻게 될지 좀 봐야 되는데 일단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메시지는 무조건 붙잡겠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방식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케인 같은 경우는 아예 이적료를 엄청나게 불러서 이천오백억 이상 줘서 팔면 어때 thank you고, 그쵸? 그 정도 벌 수 있으면 thank you고, 못 팔면 명분이 있는 거죠. 레비 입장에서 나는 팔려고 했어. 어, 그런데 안 떠난 걸 어떻게 자연스럽게 남는 거야. 이렇게 하는 자기 명분이 있는 거고, 손흥민 선수의 방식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냥 원하는 걸 맞춰줘서 손흥민 선수를 남기겠다. 손흥민 선수를 남겨서 주급을 올려주건 뭐 계약 조건을 더 좋게 하건 간에 남겨서 팀을 중심으로 재편하겠다. 이런 이제 두 가지로. 근데 어쨌든 투트랙으로 가져가되 손케는 남기고 다른 선수들은 바꾸는 이런 식으로 좀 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이적 시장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모르죠. 어떻게 될지 전혀 모르니까 좀 지켜보겠습니다. 아, 근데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 같아요. 파라티치와 멘데스의 어떤 싸움이 지켜보죠. 또 레비 회장은 뒤에서 어떻게 그림을 그릴지도 지켜보겠습니다.